잘 풀릴 것입니다. 지금 나에게 실망을 주는 이 일로 인하여 앞으로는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. 오늘의 실패가 있기에 나는 지금 일상에서 안주하지 않고 내일에 대한 열심을 품고 살아가고 있으니까요. 지금 나에게 고통을 주는 이 일로 인하여 앞으로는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. 지금 힘겨운 고통을 이겨내고 있으니 앞으로 나에게 작은 평화라도 찾아오면 그것을 큰 기쁨으로 삼고 감사의 생활을 할 수 있을 테니까요. 지금 내가 당하는 손해로 인하여 앞으로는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. 지금의 작은 손해가 다음에 있을 수 있는 큰 손실을 막아줄 테니까요. 지금 나를 외롭게 하는 이 일로 인하여 앞으로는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. 지금 느껴지는 외로움 때문에 앞으로는 더욱 사람을 귀히 여기면서 가깝게 다가갈 테니까요. 지금 나에게 슬픔을 주는 일로 인하여 앞으로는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. 지금 나에게 주어진 슬픔을 인하여 나는 이제부터 다른 이의 눈물을 받아주는 촉촉한 사람이 될 테니까요. 지금 내가 받고 있는 멸시와 비난으로 인하여 앞으로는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. 멸시와 비난의 아픔이 얼마나 큰 상처인 줄 알기에 앞으로 나는 실력을 높이면서도 남에게 불평불만하지 않을 테니까요. 겨울이 지났기에 봄이 아름답습니다. 오늘의 시련이 있기에 내 앞날은 더욱 빛날 것입니다. 오늘의 시련은 나를 더욱 성숙시켜 앞으로 있을 많은 일들이 잘 풀리게 할 것입니다. 이 글은 가슴에 남는 좋은 느낌 하나라는 정용철님의 시 중에서 인용한 것입니다. 사랑하는 꿈의 성도 여러분, 때로 우리의 계획과 생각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실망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기 때문입니다.
비록 지금 내가 처한 환경이 암담하고 감당하기 어려운 아픔이 있더라도 절대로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. 문제가 안 좋아질수록 선하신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. 문제가 커질수록 위대하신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. 환경이 어두워지고 형편이 암울해질수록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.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도우십니다. 힘드시죠? 그래도 잘 되고 있는 것입니다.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. 반드시 잘 될 것입니다. 이런 믿음으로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사랑하고 축복하고 위하여 기도합니다. 여러분, 사랑합니다.